이제 프로그래밍이라는 게 제가 짠 코드에 의해서 움직이는데 제가 이제 뭐를 바꾸면은 바로바로 반응이 오고 또 멋있게 짜면 또 멋있는 기능이 나와서 그런 거에 매료돼서 선택했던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저는 KH 교육원을 12월에 수료하고 이제 자바 웹 개발자로 일하고 있는 어성권이라고 합니다. 저는 그 리메딧이라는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는데 대학교의 연구소나 아니면 정부 산하의 연구소에 그 연구 장비들을 관리하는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. 프로젝트에 새로 투입이 됐는데 거기서 이제 운영 페이지와 사용자 페이지에 풀스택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그 입소문이 되게 좋았고, 그리고 수료생분들이 블로그 같은데 후기 올린 거 보니까 되게 잘 배웠다고 하고 취업률도 또 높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선택했어요. 강사님이 비전공자 기준으로 좀 되게 차근차근 기본적인 것부터 알려주셔서 그거 계속 복습하면서 공부하니까 잘 따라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일단 반 분위기는 서로 이제 계속 으쌰으쌰해서 다 같이 잘 돼보자라는 마인드여서 되게 좋았고요. 그리고 강사님 같은 경우도 뭔가 막 엄청 신기술 그리고 화려한 기술보다는 기본기를 가장 중요하게 여겨가지고 기본부터 아주 차근차근 탄탄하게 알려주셨던 게 좀 좋았어요. 일단 그 취업 담당 선생님께서 계속 그 이력서 피드백을 해주시고, 그리고 포트폴리오 같은 것도 끊임없이 피드백을 해주시고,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좀 됐다고 생각이 들면은 그 학원 연계 공고들을 계속 보내주시는데, 그 사람인이나 잡코리아 같은 데서 이제 면접 넣는 것보다 훨씬 많은 면접 기회를 얻을 수 있었고, 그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때 면접관님이 콕 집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, 비전공자니까 물어보겠는데 어째서 개발자가 되려고 했는지 그런 거를 좀 많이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예전에 간단한 그 엑셀 작업 같은 거나 뭐 폴더 만드는 거 할 때, 아, 이걸 좀 사람이 하면은 되게 귀찮고 번거로운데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 하다가 이제 혼자서 그 파이썬을 공부해가지고 만들어 보면서, 아, 이게 개발이 정말 재밌는 세계구나를 깨달아서 그때부터 이제 개발자가 되기로 결심했는데, 그런 동기 같은 거를 많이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자격증 같은 게 그 IT 쪽으로 자격증이 있으면은 점수를 좀 높게 쳐주시는 것 같아요. 정보 처리 기사나 아니면은 SQLD, 뭐 컴퓨터 활용 능력 이런 쪽이요. 일단 자신이 맡은 파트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을 할 수 있어야 하는데, 그 맡았던 기능들 중에서 이제 좀 어려웠던 부분 있잖아요. 어떤 오류를 만났고 그걸 이제 어떻게 해결하려 했는지, 어떻게 고민했는지 그런 과정들을 좀 적어 놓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학원에서 하는 프로젝트 말고도 정말 실질적으로 수익을 목적으로 한 프로젝트를 한번 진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기획부터 이제 DB 설계 그리고 배포까지 한 번에 쭉 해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